블루잉은 영어 blue에 ing를 붙여서 파래지는 중이라는 뜻을 넣었고요. 이제 푸르게라는 게 자연이 바다도 파랗고 산도 푸르고 하잖아요. 그래서 약간 이제 저희는 쓰레기를 이제 수거하여서 그걸 업사이클링해서 전시를 하니까 이제 그런 과정에서 자연이 좀 더 푸르러졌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뜻을 담았습니다. 저희 셋은 원래 그림 모임으로 만나서 각자 이제 개인 작품을 하는 사이였는데, 저희가 원래는 졸업을 한 이후로 따로 회화 짝, 아무래도 디자인과다 보니까 이제 그림을 그릴 일이 없었어가지고 처음에는 이제 작품을 하자라기보다는 그림을 너무 그리고 싶은데 기회가 계속 따로 시간을 내기 어려우니까 아예 모여서 그려보자 하다가 처음에는 이제 우리 이렇게 그려서 전시도 할까 했는데 그러면서 약간 저희의 그림 스타일을 찾아가기 위한 그런 모임이었어요. 저희가 원래는 처음에는 업사이클링 굿즈를 만들어 보려는 게 원래 목표긴 했어요. 근데 이제 플로깅 하면서 이제 저희도 환경 전문가가 아니다 보니까 공부를 하면서 했는데, 공부를 하다 보니 아무래도 이제 또 다른 굿즈를 생산하는 것보다는 전시회의 성격으로 뭔가 알리는 게 훨씬 더 취지에 맞지 않을까 해서 전시로 방향을 사업 중간에 틀게 되었고, 이런 사업을 알게 되면서 이걸 하면서 평소에 뭔가 해보고 싶었는데 엄두가 나지 않았던 일을 한번 해볼까 해서 이제 뜻을 모아서 하게 됐습니다. 일단 저희가 엄청 하고자 하는, 뭔가 보여드리고 싶은 건 정말 많은데 기간이 짧으니까 조금 너무 촉박한 게 조금 힘들었고, 그리고 뭐라고 해야 되나? 여러 가지 저희는 디자인을 전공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약간 서류 작업이 힘들었습니다. <laughs> 각종 서류 작업이. 네. 그 기간과 그런 서류 작업.
저희 식당은 최후 만찬의 식당입니다. 저희가 버린 갖가지 쓰레기들이 다시 우리 식탁으로 돌아오는 컨셉으로 기획이 되었고요. 그래서 저희가 갖가지 식재료를 만찬 익스프레스라는 유통 자주팀에게 전화를 걸면 거기서 직접 진화바다에서 산지에서 직배송으로 직접 캔 생선, 직접 2단계의 세척 작업을 거쳐서 꼼꼼하게 또 선별을 해서 이게 좋은 식재료인지 나쁜 식재료인지 선별을 해서 쓸 수 있는 식재료들을 저희가 원형을 거의 변형하지 않고 뭔가 거기에 이제 색을 칠한다거나 그런 작업이 없이 거의 조합으로 이루어졌어요. 그 쓰레기 원형 그대로 음식을, 10,000가지 음식을 만들어 보자 이런 컨셉으로 저희는 식당 운영하고 있습니다. 조합을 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플라스틱 식재료들을 이렇게 조합을 하기 위해서는 접착제라던가 이런 걸 필요하긴 해요. 근데 대신 거기에 이제 색을 저희가 많이 칠한다거나 이런 작업 없이 저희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 모든 식재료 같은 쓰레기들이 정말 다양하게 있었다는 점을 얘기해드리고 싶어요. 저희가 너무 이제 울산의 좋은 점은 바다를 향유할 수 있다는 거잖아요. 바다를 되게 즐기고 좋게 즐길 수 있는데 정작 저희가 플로깅을 하러 나갔을 때는 굉장히 좀 충격적이었어요. 너무 해양 쓰레기가 많았고 그것을 실제로 봤을 때 굉장히 충격적이었고 그렇게 주운 쓰레기들이 너무 많아서 그게 피부로 느껴졌는데 저희는 이제 이런 활동, 최후의 만찬을 계속하면서 그런 플로깅을 몇 차례 더 하게 된다면 더 많은 시민들이 이 사실을 알리는 게 저희의 목적이에요. 최후 만찬 식당은 그런 것이 목적이라서 향후에 굳이 꼭 또 해양 도시만이 아니더라도 이런 식으로 많은 도시에서 각자의 할 수 있는, 저희는 저희 그 플로깅 할 때 대구에서 오신 분도 계세요. 그래서 해양을 사랑하는 사람들이라면, 바다를 사랑하는 사람들이라면 바다가 있는 곳에 가셔서 하셔도 되고, 사실은 산이 가까운 분들은 또 산에 가셔서 하실 수도 있는 문제예요. 그런 쓰레기들이 결국은 다 모여서 바다로 가는 것이기 때문에 각자 있는 자리에서 열심히 쓰레기를 주워주시고 제대로 처리한다면 그게 되게 중요한 일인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 대답을 너무 잘하셔가지고.